네, 이번에는 고전문학 뭐 시가 있고요. 그러니까 시조가 있고 그다음에 사설시조 하나 있고 또 김상용 백리금파에서 수필이겠죠. 이런 게 있는 글을 같이 읽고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보기 전에 십이 번에 딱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 해학은 이라고 출발하네요. 사건이나 상황이 주는 메시지를 평가, 그것이 웃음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포괄하는 인지적 경험이라고 할 수 있다. 해학 재밌다는 소리인데요. 해학을 유발하는 요소 볼까요? 상황, 언어가 있고 상황적 요소에는요. 반전, 부조화, 어울리지 않는 거 부조화, 그다음에 전이 이런 게 있습니다. 언어적으로 과장, 희화와 우스꽝스럽게 재치 있는 표현 하면 해학이 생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가보시죠. 자, 가부터 보겠습니다. 한 손에 막대를 잡고, 자, 우탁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써놨어요. 사음 막대 잡고 또 한 손에 사음보로 써놨는데요. 자, 이거를 읽어보자고요. 음, 읽었습니다. 한 손에 막대를 잡았대요. 자, 이 막대는 막대기인데 무기라고 생각하면 되죠. 또 한 손에 가시를 쥐었습니다. 뭐 가시, 뭐 뾰족한 거, 방망이, 뭐 이렇게 어쨌든 막대나 가시나 다 무기예요. 무기를 들고 늙는 길, 자, 오는 백발, 이 세트예요. 늙는 길이나 오는, 오는 백발을 막고 싶어요. 이게 뭐예요? 뭐죠? 세월을 막는다, 시간을 막는다. 즉 그 중에서 디테일하게는 노화 방지입니다. 안티에이징을 하고 싶어요. 가시로 막고 싶다고요. 막대로 치우고 싶다고요. 칠 수 있어요, 없어요? 자, 세, 세월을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어요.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막죠. 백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백발이 늙음이 이런 소리죠. 음, 늙음이 자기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자, 제자가 백발이죠. 자기가 뭐 표현법 물어본다면 뭐 의인법 해도 되는 거고, 먼저 알고 지름길로 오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막았다 못 막았다? 못 막았습니다. 그래서 이건 늙었다, 속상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작품을 이렇게 부릅니다. 탄로가 늙음을 탄식하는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세월의 흐름을 막으려고 했는데 실패했다. 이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우스꽝스럽지 않습니까? 해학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렇게 보는 거고요. 두 번째 작품도 해학을 한번 보겠습니다. 님이 오마하거늘. 자, 기본적으로는 님이 오지 않은 상황 속에서 온다고 약속을 소리를 들었나 봐요. 그죠?
화자가. 그래서 뭐라 뭐 하느냐? 저녁밥을 일찍 지어 먹고요. 중문 나서서 대문 나가서 지방. 자, 그러니까 뭐 위로 올라가서 집에 있는 뭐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 도구겠 장소겠죠. 앉아 손을 이마에 대고 오는가 가는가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검어희 뜻. 요거 이제 검어희 뜻은 뭡니까? 까맣고도 하얀 것. 음. 그러니까 님이라고 착각하는 대상입니다. 요거 이제 착각 대상이죠. 음, 착각 대상. 걔가 서 있어요. 님이로구나 라고 내가 스스로 생각한 겁니다. 화자의 착각이죠. 버선을 벗, 여기서부터 대꾸법이 신나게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버선을 벗어 품에 품고, 그 다음에 신 벗어 손에 쥐고, 곤비니비 님비곤비 이런 것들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모양입니다. 여기서 어디 있습니다. 곤비곤비 모양, 모양. 천방지방 지방천방 이것도 이제 허둥대는 모양이고요. 찐, 찔벅찔벅한 땅, 바짝바짝 마른 땅을 가리지 말고 위렁통탕 우당탕탕 이런 소리겠죠. 자, 이런 것들은 또 어, 소리죠. 소리. 건너가서 정해만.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는 음성, 음성, 상징어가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음, 자신의 이제 가는 모습들을 뭐 구체적으로 나타내고 있죠. 가가지고 정했말을 하려고 했죠. 곁눈을 흘기 봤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작년 칠월에 벗긴 주추리 삼대였습니다. 살들이도 나를 속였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친구를 우리가 이제 이런 걸 할 때 주객전도라고도 하고, 여기 살들이도에 우리는 뭘 한다? 반어법이라는 것도 하고, 음, 뭐쳐라 여기가 이제 해학적이다라고도 하고, 그죠? 창피해요. 그래서 해학적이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객전도 같은 것만 자 봐봐. 내가 삼대를 삼대를 보고 속았죠. 속다. 근데 이제 뭐라고 돼 있죠? 삼대가 나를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주어와 목적어에 해당하는 객체를 주체와 객체를 위치를 바꿨죠. 그래서 주객전도입니다. 자, 살들이도는 뭐 알들이도 이런 뜻이니까 얘가 뭐 알들이 나를 속였다 반어법이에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 작품이고요. 음, 마지막 세 번째 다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고개를 넘어 산 허리를 돌아내렸다. 산밑이 바로 들, 들은 그저 논뿐의 연속이다. 두렁풀을 두렁풀을 말끔히 깎았다. 논배미마다 수북수북 담긴 벼가 연하여 백리금파를 이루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이제 뭐 금빛 물결, 그러니까 좋다. 뭐 수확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벼가 누렇게 익은 논이죠. 여기저기 논들을 돌아다니며 더벅머리떼. 자, 여기서는 뭐 좋은 사람들 아닌 것 같은데, 어, 여기서 얘네들이 있는데요. 우여우여 참새 쫓는 소리죠. 소리를 친다. 혹 꽝꽝 석유통을 두드리기도 합니다. 참새를 쫓고 있습니다. 참새들은 자리를 못 붙여한다. 왜냐면 이제 계속 꽝꽝거리니까 참새가 여기 있다가 뭐 잡히면 어떡해. 우선 내 옆에 있는 더벅머리떼가 우여 소리쳤습니다. 참새떼 와르르 날아가죠. 음성상식으로 날아가면 천 마리쯤 된대요. 날아간 참새들을 원을 그리며 저쪽 논배미로 갑니다. 저편 애놈들 아이들은 어, 날아앉은 새떼를 보았습니다. 깨어져라 하고 석유통을 또 두드립니다. 일제, 일제히 우유 소리칩니다. 이 우성, 아우성을 질타할 만한 담력이 참새의 작은 심장에는 있을 수가 없다. 참새는 뭐 무섭지 뭐. 참새들은 앉기가 무섭게 다시 피곤한 날, 날에 날개를 쳐야 합니다. 어디를 가도 우여우여가 있습니다. 꽝꽝이 있죠. 그죠? 참새들은 쌀알 하나 남겨보지 못하고 흑사병 같은 직유법도 있고 우여우여 꽝꽝 속을 헤매는 비운 아들이다. 뭐 슬픈 운명의 참새들이다. 라는 거죠. 사실 애놈들도 뭐 하느라 참새를 쫓느라 고달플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무슨 내용이야? 자, 내가 벼가 누렇게 익은 논에서 참새를 쫓는 애놈들을 본 거죠. 그죠? 우리가 이제 요런 단어 많이 쓰잖아요. 황금들판. 추수할 때. 음. 참새. 응. 참새를 쫓는. 야, 참새 저리 가. 애들, 애놈들. 이렇게 쓰는 겁니다. 나는 내 당, 나는, 나와 내 당나귀는 이 광경을 한참 보고 있었습니다. 음. 나는 나귀 등에서 짐을 내려놓고 그 속에서 오뚜기 하나를 냈다. 오뚜기를 내면서 어, 애들아, 너들 이리 와. 이것 좀 봐라 하고 나는 오뚜기를 내들고 애놈들을 불렀습니다. 애들이 왔네요. 애들아, 이놈이 대가리를 이렇게 뚝 누르고 있으면 요 모양으로 누운 채 있다가 그 다음에 쑥 놓으면 어떻게 되지? 발딱 일어서지. 나는 두 서너 번 오뚜기를 눕혔다 일으켰다 했습니다. 이것을 너들한테, 너희한테 줄게. 그런데 씨름들을 해라. 씨름에 이긴 사람에게 이것을 상으로 줄게 라고 했습니다. 오뚜기 주겠다고. 조건이 있죠. 조건 딱 달고 오뚜기 선물할게 라고 했습니다.
애놈들은 날래 수줍음을 버리지 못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빨리, 날래가 빨리죠. 어쩌지 두 놈을 붙여놓았습니다. 씨름하라고. 한 놈이 안안기, 뭐 안다리 걸기에 걸려 떨어졌고요. 다른 놈들 관중은 그동안에 열이 올랐습니다. 허리띠를 고쳐매고 자원하는 놈이 있다. 이렇게 씨름한다고 자기가 손들고 나왔다는 소리죠. 사, 오 승부가 났습니다. 아직 하지 못한 애놈들은 주먹을 쥐고 자기 차례가 오길 기다리는군요. 승부를 좋아하는 저급한 정열은 인류의 맹장 같은 운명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맹장 같은 이라고 돼 있으니까 뭐 다 좋아한다 이런 소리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맹장 같은 무슨 거죠? 맹장이 꼭 있어야 되는 거 아니죠. 우리가 사람이 맹장 때도 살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필요하진 않는데 인간이라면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다라는 걸 맹장이라는 단어로 쓴 거예요. 자, 결국 마지막 한 놈이 이겼습니다. 나는 씨름의 패배. 자, 대회 끝 종료를 선언합니다. 우승자에게 오뚜기를 선물합니다. 참새들은 그동안 배가 불렀을 것이다. 애놈들이 씨름을 하는 동안, 그러니까 오뚜기의 정신이 팔린 동안 참새들이 많이 먹었을 것이다. 이런 소리죠. 이리하여 나는 천석군, 자, 이게 부자죠, 부자. 논의 주인, 어, 천석군 이의 벼 두 대를 횡령하고 참새들이 쌀알을 배불리 먹을 수 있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횡령하고 재산의 칠 전 가량을 손하였다. 잃어버렸다. 라는 소리죠. 그죠? 내 재산의 칠 전이에요. 그러니까 우승자에게 칠 전짜리 오뚜기 줬다는 소리죠. 천 마리의 참새들은 오늘 밤 오래간만에 배부른 꿈을 꿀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했다라는 소리죠. 애놈들을 씨름을 하게 했고, 참새들을 배부르게 먹게 했고, 그리고 오뚜기 하나 칠 전짜리를 썼고, 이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배부르게 해, 참새들 배부르게 해서 내가 만족해야 한다, 이런 소리가 되겠습니다. 스토리 이제 <laughs> 스토리 아시겠습니까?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가와 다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 이렇게 골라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 추상적 관념을 구체적으로 대상으로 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그 추상적 대상을, 이 표현이 아까 뭐였냐면요, 그 늙음을 막 막으려고 한 거 있었죠. 그리고 가에는 그게 있어요. 가시방망이로 막 두드려 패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잖아요. 그건 있죠. 왜 안 나오니? 잠깐 펜이 <laughs> 표시를 한 줄 알았는데. 자, 나오나? 안 나온다. 잠깐만요.
선생님 펜이 고장난 것 같은데요. 아, 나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구체적 대상으로 한 건 맞고요. 근데 이제 이게 없죠. 그냥 늙어서 짜증나 이런 소리였으니까요. 그 다음에 나는요, 대구의 방식을 아까 우리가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님비 곰비 곰비 님비도 그렇고요. 뭐 신발 벗은 신어 손에 쥐고 뭐 그런 거 있었죠. 그때 대구는 엄청 쓴 겁니다. 네. 근데 이제 뭐 뭐죠? 대상 긍정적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제 창피한 이야기였죠. 다 특정 대상과 대화를 주고받아 받는 방식. 그 다음에 지나온 삶을 성찰하는 이야기. 이게 뭐 성찰하는 이야기가 아니었는데, 그지? 애들한테 뭐 그거 하라 라고 하면서 성찰한 게 아니라 뭐 애들 참새들 밥 먹이려고 한 거죠. 가와나 화자의 공간 이동. 자, 가는 화자가 이동한 적 없어요. 그지? 나는 막 뛰어갔으니까 공간 이동을 했지. 나는 움직였어. 마지막 나와다 음성상징어 활용하여. 아까 이제 음성상징어 우렁충창 뭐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천방지방 지방천방 이런 것도 있었고. 응. 근데 이제 음성상징어라고 할 거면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이 두 번, 두 번째가 아니지. 다에서는 음성상징어가 막 아까 뭐 꽝꽝 뭐 이런 것도 많았고요. 뭐 쑥, 발딱 뭐 이런 단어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수북수북 쌓였다든지 요거 많이 있었죠. 답은 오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이해입니다. 가장 적절한 것 찾기. 자, 모처라 밤이기에 망정이지. 이렇게 아이고 기역 니은에 대한 거 기역 같이 볼까요? 기역 밤이기에 망정이지 밤. 음. 그 다음에 니은 오늘 밤 오래간만에 라고 되어 있는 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적절한 거 찾기. 답만 찾을까요? 자, 안도감. 아유 창피했는데 다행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오늘 밤 참새들 많이 먹었을걸. 네, 요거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이 번 해학에 대한 이야기죠. 해학. 근데 해학에서 틀린 거 찾기입니다. 틀린 거. 일 번부터 가. 그죠? 백발. 늙음이잖아요. 거스를 수 없어요. 막고 싶었죠? 부조화. 막고 싶은데 못 막아. 그래서 부조화. 웃음 유발. 좋아요. 두 번째. 님으로 확신했던 것이 어머나 주출이 삼대. 그러니까 이게 농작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농작물이야. 망했잖아요. 반전. 웃음 유발. 오케이. 삼 번. 참새 쫓는 거 관심 두는 사람 오뚜기로 쟁착에 시름에 몰 때 갑자기 응, 전이 이동했잖아요. 웃음 유발. 여기도 다 맞죠. 그 다음에 사 번은요. 늙음이 오히려 빠르게 다가온다. 지름길이란 표현 써놨죠. 참새에게 배불리 먹게 해준다. 벼두대 횡령. 다른 표현 막 써놨죠. 재치. 좋아요.
자, 오 번. 나는 나에서 임을 만나기 위해서 버선과 신을 신지 않고 허둥대는 모습이 있군요. 좋아요. 다해서 우승자가 오뚜기를 상으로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과장되게 어, 어? 기뻐하는 모습? 거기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되어 있었을까? 우승하는 장면 잠깐 한번 봐볼까요? 우승하는 장면 어떻게 돼 있죠? 봐봐. 과장인가요? 굉장히 담백하게 진술되어 있죠. 그죠? 과장이 없어요. 이게 답입니다. 그죠? 과장이 없어요. 그래서 답은 오 번이죠. 과장이 있냐 없냐 이런 거 찾는 거였으니까. 네.